지난 이십구일자를 기점으로 전세계에 동시상장된 직후 업비트 기준 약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장빔적 상승을 보인 소폰코인이 현재는 이 당시 보인 상장빔을 그대로 반납한 후 마치 다음 상승을 위한 바닥을 다지는 모습으로 이처럼 지지구간을 형성해가고 있는데요. 음, 근데 소폰이 이번에 상장된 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내 거래소만 신규 상장된 게 아닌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비롯해서 전세계 주요 거래소들의 동시다발적으로 상장이 진행됐던 것인 만큼 사실 앞서 말씀드린 이 이백 퍼센트보다는 더 큰 상장빔이 기대됐던 것도 사실이긴 한데, 소폰이 이미 이번 상장 일정 전에 상당수의 물량을 airdrop을 통해 뿌린 탓에 이번 상장빔은 기대만큼 뿜어내질 못하고 이와 같은 상장빔 반납을 넘어 업비트 기준 최초 상장가인 백 원 미만으로까지 현재 이처럼 가격이 밀리기까지 한 상황인데요. 때문에 이번 소폰코인의 상장 과정에서 전세계 동시상장이라는 타이틀을 보고 섣불리 진입하셨다가 현재 대차게 물리신 분들은 그만큼 근심이 크실 거라 생각이 되기에 아직 영상 서두임에도 이분들께는 아직 벌써 실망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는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 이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신규 상장 일정과 또 소폰코인의 lockup 해제 관련 일정이 예정된 상황인 만큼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일정이 앞으로 이 소폰코인의 어떤 움직임을 주도할 것이기에 벌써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이렇게 단언하며 말씀드릴 수 있는 건지 이번 영상을 통해 모두 함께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현재 소폰코인 상장 직후 이와 같은 적잖은 하락으로 매도 타점에 대한 고민이 많이들 있으신 만큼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까지만 정중히 부탁 말씀드리고 빠르게 바로 이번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소폰코인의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면 사실 이번 전세계 동시상장 타이틀은커녕 오히려 상장빔이 실종됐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릴 만큼 이런 절망의 캔들들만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지금의 소폰코인 캔들은 당장은 이런 상태이기는 하지만 역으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빠른 반등 가능성이 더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얼마 전 크게 화제가 됐던 솔레이어 기억하시죠? 지난 이월에 소폰처럼 전세계에 동시상장이 진행되면서 전세계 코인거래소의 대거 상장이 동시에 진행된 직후 이처럼 며칠간 연속으로 최저점을 갱신하는 하락만 나왔다가 첫 반등을 찍힌 이후 약 삼 개월간 완전한 추세 상승으로 흐름을 전환하며 신고가 돌파 랠리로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였다가 또 한 방에 이렇게 밀려버리면서 엄청난 화제가 됐던 코인이었으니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어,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렸음에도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제가 무슨 얘기를 할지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요. 소폰이나 솔레이어에 전세계 동시상장이라는 공통점이 하나 있고, 그리고 또 다른 공통점은 상장 직후 상장가 지지는커녕 이 상장가도 못 지키고 이처럼 연일 최저점을 갱신한다는 공통점도 또 하나 있는데요. 소폰이 지금은 비록 이렇게 상장 초반 실망스러운 연속된 눌림을 보이고 있다라고 해도 바이낸스를 비롯해 전세계 동시다발적으로 상장이 됐다라는 건 그 자체만으로도 결코 이 소폰코인이 겨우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끝낼 코인 클래스는 아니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소폰코인에게 과거 솔레이어에서처럼 이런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뿜어내게 할 제대로 된 최초의 반등 시점은 언제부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이 부분도 제가 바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소폰코인은 전세계 주요 거래소들에 동시다발적으로 상장되긴 했어도 아직 상장되지 않은 거래소 하나가 남아있는데요. 그 거래소는 바로 이 빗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서 이 소폰에 빗썸 상장이 임박했다라고만 말씀을 드리면 그 자체만으로 못 믿으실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이 빗썸 상장이 임박했다는 근거들을 먼저 몇 가지 공유드리자면, 우선 이 소폰이 이번에 처음 상장될 당시 바이낸스와 업비트 사이에서 그 시세 차이가 좀 심하게 났었습니다. 일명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이 김프가 약 이십오 퍼센트 이상 존재를 했었는데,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요, 그 김치 프리미엄이 이제는 거의 없다 해도 될 만큼 해소가 됐어요. 앞서 보여드렸던 이 네 시간봉 차트를 통해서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김치 프리미엄이 해소가 되면서 상장 직후 보였던 이런 하락도 이제 와서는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를 위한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각 거래소별 가격적인 키 맞추기가 완료되면서 다른 거래소 신규 상장에 대한 상장가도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힌다는 의미에서 이 부분 새로운 거래소 신규 상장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는 이유가 되는 첫 번째 부분이고, 두 번째는 대개 일반적으로 며칠 정도의 시간차가 있기는 하지만 보통 이렇게 전 세계에 동시 상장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랑 빗썸에 모두 함께 상장이 되면 됐지 둘 중 한 곳만 상장되는 경우는 최근엔 거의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렇게 전 세계에 동시 상장될 정도의 클래스를 가진 코인을 빗썸이나 업비트 모두 절대로 서로의 경쟁사에만 달랑 상장되게끔 가만둘 리가 없다라는 거고, 또 실제로 이건 최근 트렌드로도 보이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뭐 최근 실제 사례로는 앞서 말씀드린 이 솔레이어도 그 사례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때문에 이 소폰코인의 이번 빗썸 상장이 이처럼 공식화되기 전까지는 지금 구간에서도 뭐 딱히 그렇게 크진 않겠지만 일정 부분 추가 하락이 나오기는 할 겁니다. 다만 그 하락이 절대로 크진 않을 거라는 점과 빗썸 상장이 공식화되기 시작하는 시점이 이 소폰코인의 첫 반등 타점이 될 거라는 사실은 분명히 인지하고 계셔야 하고, 그 반등 시점 이후 이 소폰코인이 이처럼 제이의 솔레이어로 그 흐름을 이어가게 될 텐데요. 그리고 이에 대한 또 다른 근거는 제가 영상 서두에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 먼저 말씀드렸죠. 솔레이어가 상장하고 약 삼 개월간 이렇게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으로 연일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이처럼 상장하고 최초 삼 개월 동안 단 한 개의 코인도 추가로 lockup 해제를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처럼 lockup 해제가 진행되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유통량이 소규모이기 때문에 작은 유동성만으로도 쉽게 가격 펌핑을 시킬 수 있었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이 때문에 솔레이어도 인위적인 시세 분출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는 소폰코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삼 개월 후인 팔월까지 소폰도 lockup 해제 일정이 아예 없어요. 그 말은 소폰 역시 솔레이어와 같이 첫 번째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진 약 삼 개월간은 가격 펌핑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포인트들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선 소폰코인이 이번에 전 세계에 동시다발적으로 상장이 됐는데 그 거래소들 중 빗썸은 아직 상장되지 못한 상태로 곧 이어서 상장이 될 거란 신호들이 여럿 포착되고 있고, 그 신호 중 하나가 소폰코인이 이번에 상장된 후 약 삼 개월간 lockup 해제 일정이 전혀 없다라는 것이며, 그 설예로 사백 퍼센트의 상승 랠리를 뿜어냈던 솔레이어가 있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이 lockup 해제 계획이 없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이런 엄청난 상승 랠리 조건을 충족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보여지는 이런 하락 때문에 굳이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게 이번 소폰코인의 상황이라 함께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지금 소폰코인 상황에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내려야 될 결론은 결국 만약 최악의 상황으로 소폰이 첫 번째 상장빔 당시 최고점에서 물렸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소폰의 첫 반등 타점이라 할 수 있는 빗썸의 신규 상장 일정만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면 이를 통해 물타기를 하든 뭐든 해서 얼마든지 빠르게 수익 전환을 시켜서 이를 수익 실현까지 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건데요. 어 근데 여기서 참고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보통은 이렇게 소폰처럼 첫 번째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시점 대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세력들의 이 물량 자체가 규모가 좀 있다 보니까 이처럼 미리 매도로 주문을 거는 것을 보고 개인들도 매도 타점을 잡는 게 가장 확실하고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매도 타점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유일하게 참고하실 수 있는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화면만으로는 현실적으로 일정 범위 이상 구간에 대해서는 주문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라 이 부분은 소폰의 반등 타점과 함께 최종적인 매도 타점까지 제가 별도로 정확하게 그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 함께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팔일칠 사구팔공으로 이처럼 타이밍이라고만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자동으로 답장 문자가 전송되는 시스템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린 소폰의 신규 상장 일정과 소폰으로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타점만 간단하게 정리된 내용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되실 건데요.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각자의 기준에 따라서 이 매매 타점 잘 잡으실 거라 생각이 되지만 여러분 분석에 의한 매매 타점과 제 분석에 의해 잡힌 매매 타점을 참고삼아 비교 분석해보시는 것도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거라는 말씀 함께 드리며 이번 소폰코인에서도 꼭 성공 투자하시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